와. 와. 꼴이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청소도 끝나고 코요짱 부모님이랑 도시락이랑 또 미스터 도넛을 또 받아버렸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이게 진짜 혼자 처리할 수 없는 진짜 더러움이었는데 그냥 깨끗해졌어, 진짜. 여기도 진짜 깨끗, 깨끗해졌어요, 진짜로. 이 뭐라 해야 될까? 이 겉에, 겉으로 청소한 게 아니라 정말 깨끗해졌다라는 게 보일 정도로 이 집이 말도 안 되게 깨끗해졌어. 특히 여기가 진짜 깨끗해졌어요. 신발은 이걸 선물 받았거든요. 진짜 내 신발까지 받아버렸어. 어떡해. 너무 예쁘죠? 짠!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이런 서류 같은 거 잘 몰랐는데 오늘 집에 오셔가지고 한꺼번에 다 확인해 주셨거든요. 이번에 멜론 엄청 크게 받았었는데 그걸 또 이렇게 조각조각 나눠서 보관해 주셨어요. 도시락. 진짜 나만, 나만 고생하면 괜찮은데 너무 부모님까지 고생시켜버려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죄송해요, 진짜. 완전
불효녀 된 것 같아.
너무 우리 엄마 생각났어요, 진짜. 청소하면서 집이 진짜 더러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 집이 너무 더러워서 솔직히 내 이미지 진짜 망가지는 거 아니냐고 너무 큰 걱정이라고 말하니까 엄청 웃으시면서 만약 그렇게 생각했으면은 청소도 안 도와줬다. 진짜 딸 같아서 도와주는 거니까 진짜 크게 신경 쓰지 말아라 해가지고 진짜 덕분에 마음 편하게 웃으면서 같이 청소를 했답니다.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애정을 받고 있어요. 위치를 이 두 개를 바꿨어요. 행거가 원래 얇은 게 여기 있었고 좀 두꺼운 게 안쪽에 있었는데 두꺼운 게 있으니까 너무 튀어나와서 좀 좁아 보이는 거예요, 집이. 그래서 위치를 바꿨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건 전신거울 하나 두고 싶어요, 지금.
あのすいません、これもらっていいんですか？はい。こんにちは。
ああ、ぐんちゃん。
え、プレゼントです。
え、なんでそんなん持ってくんの。
申し訳なくって。
なんでよ、じゃあ何々、あの、ありがとう。
クッキーです。
みんなで食べようか。
いや、全然大丈夫なんですよ。
かわいいの。駅で買ってきてくれたん？
はい。
ありがとう。なのにそんな。もうな、あのー掃除機、もうこれ持ってきたから、うん。
え、すごい。
これダイソン。
はい。
ダイソンって知ってる？
えー、はい、知ってますよ。
うん。
何してる？私、こう、かか、かに刺された、ここ。
え、かゆい？
うん、かゆい、めっちゃかゆい。
なんで、
なんで、なんでコシコシしてる？めっちゃかゆいのに。
なんでそこ、こんなとこ蚊に刺される？
わからん。時買った時なんかここになんか虫。
なんか、蚊じゃない気がするな、これ。写真撮ってあげようか。
確かに。
うん。まあでも、社会保険入っ乗る車。
ちょっと怖い。 <laughs> でもめっちゃ久しぶりじゃない？運転するの。
うん、でもアクセルとブレーキと、あの、レバーさえしっかり分かっとけば、なんとでもなる。ゆっくり。
運転できたらいろんなこといけるな。
うん。それ、
すごい。
便利やな。
うん。
何？
綺麗になった家を撮ってる。
ああ。寒いね、これだけ。
そんな寒い？
この形は可愛いんやろ？
うん。いいやろ？
うん。
前見てめっちゃ可愛いなと思った。
これしかない。特にラスモなんて。
でかっ。でかない？
うん。
このぐらいかな。
うん。そうなんじゃない？
え？
うん。T シャツ置けるかな。
絶対置けるやん、そのぐらい。これもおしゃれ。なんか上になんかついてる。
なんで？
かわいいな。子供用って何でもかわいいな。いいな、こうちゃんはこれ使いながら生活してるやろ。
うん。
かわいい。
一番上細いよ、これ。
暗いから気持ちいい。なあ、気持ちいいやろ、あれ。面白い。なあ。
写真撮ったろか。
めっちゃ楽なんですよ、ここ。
あ、動くで、動くで。ん
かわいいやん。
え、あら、洗濯せなあかんリボンやろ。こうしろはやで。
うわ、ひゃ。あ、確かに。
うん。サッカーの服も。
あ、そうや。
うん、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음 날입니다. 이렇게 전신 거울이 설치됐어요. 설치되고 아직 이 방은 정리 덜하긴 했는데 확실히 그 비포보다는 확실히 엄청 깨끗해 보이지 않아요? 집이 훨씬 뭔가 집다워졌다 해야 되나? 너무 만족스러워. 그리고 이게 아래 보면은 이렇게 선반이 있는데 제 화장품이랑 최근에 산 꽃 넣고 여기에는 이 단 행거. 여기가 진짜 많이 변했어요.
이제 이게 전혀 제 키에, 키에 닿지 않아가지고 못 쓰고 있었는데 이제 키도 닿아가지고 이것도 쓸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이제 좀 더 거울같이 쓸 수 있어졌어요. 조미료가 여기에 있던 게 여기 위로 간 거예요. 되게 넓어졌죠? 엄청 깔끔해졌어요, 진짜로. 와우. 그 좁던 주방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 그리고 청소가 진짜 남달라요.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 아니, 엄마들은 전 세계를 똑, 전 세계에 가도 다 똑같나 봐. 다 엄청 깨끗해요. 내가 한 거랑 상상도 달라. 여기는 여전히 귀여워. 귀여워.
코울짱이 빵을 사왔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놀랬어요. <laughs> 헛빵네. 진짜 귀엽다. 편의점에서 산 지로라멘. 가게에서 사 먹을까 했는데 먹고 다시 집으로 걸어오는 게 너무 귀찮았어. 이렇게 얇게 국물이 들어가 있고 다 면이에요. 면이고 야채 조금. 나쁘지 않아. 음. 음. <laughs> 라이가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살 뺀다, 살 뺀다 말만 해놓고 지금 일본 편의점이 약간 고구마 시즌이라 해가지고 고구마 디저트가 엄청 많단 말이에요. 음, 너무 다 먹어보고 싶고 진짜 너무 다이어트하기에 좋지 않은 환경이에요, 여기는. 물론 내가 그 유혹을 이겨내면 되는 건데 아, 정말 쉽지가 않네. 내가 문제였어. 고기 되게 두껍죠? 음. 과연 일본의 밥맛은 한국의 밥안바 맛과 똑같을지? 밥안바인데? <laughs> 뭔가 호두마루랑 밥안바를 섞은 맛이에요. 맛있다. 밥안바가 진짜 잘 만든 아이스크림이구나.